환자가 많고 워낙 바쁘다 보니까 이거를 거절을 해야 되는데 황제가 오라고 하는데 더군다나 그 원대 황제인데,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 좋은 약을 이렇게 많이 모아놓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의 분들이 어느 정도 공진단이라고 하면 단순히 그냥 최고의 보약이라고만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. 요거의 유래에 대해서 알면 좀 공진단이 왜 좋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원대에 위영님이라고 대대로 내려오는 명의가 있었습니다. 하루는 이 황제가 이 위영님에게 치료를 해주고 좀 좋은 약을 좀 줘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, 환자가 많고 워낙 바쁘다 보니까 이거를 거절을 해야 되는데 황제가 오라고 하는데 더군다나 그 원대 황제인데 이 안 오면 뭔가 이제 불이익을 받을 수 있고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까 가지는 않더라도 뭔가 성의를 보여야 돼서, 그래서 이제 자기가 이제 대대로 내려오는 가장 좋은 약과 좋은 처방을 해서 환자한테 두 손으로 이렇게 진상을 했다라고 해가지고 공진단이라고 했는데요. 그 이후에 그 황제가 너무 좋아서 자기 가족 대대손손 계속 그 약을 이제 지어 먹게 됐고요. 조선시대 때에도 전해져 가지고 왕들도 복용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이런 유래를 보듯이 이 공진단은 황제한테 진상할 정도로 최고의 보약이라고 해서 가장 좋은 약재로 만들어진 약이 공진단이 되겠습니다. 네. 그 약재의 구성을 보면 산수유라든지 그 당귀, 그 다음에 녹용이 들어가고요, 사향이 들어갑니다. 근데 여기에서 약재 비용의 90% 이상을 차지하는 게 이제 사향이라고 하는 약재입니다. 그래서 이 사향의 약재가 귀하고 많은 양이 있지도 않고, 그리고 이게 또 하나, 이게 정부에서 이 사향이라고 하는 품목은 규제를 많이 하게 돼서 구하기가 굉장히 좀 귀합니다. 그래서 사향의 가격 때문에 공진단의 가격이 비싼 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공진단은 바닥에서부터 떨어진 그 기운이나 이런 거를 아래서부터 쭉 끌어올리는 거라고, 이렇게 머리에 있는 숨골, 백회라고 하는 그런 데까지 쭉 끌어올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체력이 너무 떨어지거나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이런 분들, 바닥에 있는 그 기운이나 이런 거를 끌어올린 기운과 함께 너무 뜨거운 기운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순환을 굉장히 강하게 해주는 약이기 때문에 이게 수술 후에 기력을 회복하거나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한테 가장 그 도움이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머리를 많이 써야 되는 수험생이라든지 아니면은 이 취업준비생, 그다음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공진단으로 해서 이 순환을 원활하게 해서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줄여주는 그런 약이 이 공진단이 되겠습니다. 이게 동의보감에 보면은 세 가지 명약이 있습니다. 그래서 공진단이 하나가 있고요. 두 번째가 이제 경옥고, 세 번째가 우황청심원이라고 하는 약이 있는데요. 경옥고라고 하는 약이 있습니다. 경옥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진단하고는 약간 좀 다르게 좀 만성적인 질환, 그 다음에 이제 기력이나 이런 걸 이렇게 보호해주고, 아니면은 무릎에 진액이 빠져가지고 생기는 퇴행성이라든지, 그 다음에 이제 기침을 많이 해서 생기는 이 폐나 이제 호흡기 계통의 증상이 있을 때 이 경옥고를 많이 먹게 되고요. 특히나 여성한테 더 좋다고 해서 여성의 성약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. 네. 공진단 같은 경우에는 좋은 약을 이렇게 많이 모아놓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대부분의 분들이 어느 정도는 상용하거나 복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근데 이 공진단을 먹어도 효과가 전혀 없다, 나는 공진단을 먹었는데 기력이나 이런 부분이 확 올라가거나 그러지 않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거든요. 그런 분들은 공진단이 먹을 정도의 그 체력이나 이런 부분이 떨어지지 않고 굉장히 건강하신 분들은 공진단을 먹어도 효과를 많이 봤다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게 소화기 계통이 너무 안 돼가지고 이 흡수를 못 하시거나 이렇게 하신 분들, 그 다음에 이제 자주 체하고 체기가 있는 그런 분들을 저희가 한의학적으로 이제 식적, 담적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공진단이나 이런 거를 드셔도 어지럽다든지 아니면 잘 체한다든지 꽉 막힌다든지 이런 증상이 좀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조금 기울이는 게 좀 좋습니다. 네.
아, 네. 오늘 공진단과 관련해서 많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
네. 네.
오늘도 좋은 말씀 정말로 감사합니다, 원장님.
네.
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